이 아침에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3장 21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가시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기둥을 그들에게 비추사 낮이나 밤이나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이야기는 애굽을 떠나서 이제 광야의 길을 걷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난의 행군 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후와 지형적인 하나의 측면에서 바라본다면 낮에는 50도가 넘는 강한 햇빛 속에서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또 광야는 사막지대로서 밤에는 이슬이 내릴 정도 강한 추위가 덮쳐옵니다. 그러한 행군이기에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 행군은 고난의 행군이라고 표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성경은 바로 이 고난의 행군 자리, 바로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셨다라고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악조건 속에 행군하는 이스라엘 백성, 그 악조건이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이 여전히 힘들고 삶의 길을 걸어가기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조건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이 성경을 통하여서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할 것은 하나님 것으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께서 고난의 행군 가운데 있는 우리를 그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보호하시고 그리고 인도하시면서 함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이 길을 걷고 계시는 예수님을, 하나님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삶이 살아가기에 너무 힘이 듭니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구름기둥, 불기둥. 최악의 현실 속에서도 너를 해치지 못하도록 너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너의 삶의 자리 가운데 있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일어나 걸어가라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목적지에 다다를 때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의 인생길 바로 앞에 서서 너를 붙들고 걸어 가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수 믿어도 힘겨운 삶의 자리를 걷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우리를 고아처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라는 것. 그래서 오늘 이 성경은 우리는 고난의 길을 걷고 있지만 이 모든 길을 완주할 수 있고 이제 마침내 목적지에 다다라서 하나님의 은총의 기쁨을 나눌 수 있는 날이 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낮에 해가 너를 상치 못하도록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어려운 자리 가운데에도 나를 보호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혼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삶은 여전히 고통스럽고 힘듭니다. 더욱이 힘든 것은 이 스스로 이 삶의 모든 길을 헤쳐나가야 된다라는 사고 속에서 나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그래서 때로는 그늘막이 되어주시고 때로는 보호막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절망하며 좌절 속에서 한 걸음도 내딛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구름기둥, 불기둥, 24시간 우리의 인생을 살피시면서 우리가 삶의 모든 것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이겨나갈 수 있도록 보호막이 되어주시고 그늘막이 되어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이제 그 하나님을 깨우쳐 바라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의 자리에서 일어나 이제 우리에게 약속하신 미래를 향하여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